기억력 상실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며 그 증상은 원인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억력 상실은 단순한 건망증에서부터 심각한 신경퇴행성 질환까지 폭넓은 범위를 포함합니다. 아래는 기억력 상실의 주요 원인과 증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억력 상실의 주요 원인. 신경퇴행성 질환. 알츠하이머병은 가장 흔한 치매 형태로 초기에는 최근 사건을 기억하지 못하는 단기 기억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장기 기억력도 손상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주로 운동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이지만 후기 단계에서는 기억력 저하와 치매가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 문제. 우울증은 집중력이 부족해지고 단기 기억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도 과도하게 쌓이면 뇌의 정보 처리 능력을 떨어뜨려 기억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 문제. 수면 부족은 기억을 강화하고 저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수면 장애의 수면 무호흡증은 산소 공급 부족으로 인해 기억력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물 및 물질 남용. 특정 약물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진통제 등은 부작용으로 인해 기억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세포를 손상시켜 단기 및 장기 기억력을 모두 감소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양 결핍. 비타민 비 및 비십이 결핍은 신경기능에 영향을 주어 기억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뇌 손상. 사고로 인한 외상성 뇌 손상은 단기 및 장기 기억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에는 영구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 뇌졸중은 뇌로의 혈류 차단 또는 출혈로 인해 발생하며 이는 단기 기억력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매 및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 경도인지장애는 정상적인 노화보다 심각하지만 치매보다는 덜한 상태입니다. 이 경우 단기 기억력과 의사결정 능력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억력 상실의 주요 증상. 단기 기억력 문제. 최근 대화나 사건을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집니다. 약속이나 중요한 날짜를 반복적으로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장기 기억력 문제. 과거 경험이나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의 이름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거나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보 처리 속도 저하. 정보를 저장하거나 회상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대화 중 적절한 단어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혼란. 익숙한 작업의 요리, 청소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느낍니다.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는 일이 반복됩니다. 공간 및 시간 감각 장애. 시간이나 장소에 대해 혼란스러워합니다. 현재 위치나 목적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격 변화 및 감정적 문제. 우울감, 무관심, 사회적 고립 등의 정서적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행동 변화 또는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단 및 치료. 기억력 상실의 진단은 주로 신경학적 검사, 뇌영상 엠알아이, 씨티, 혈액검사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치료 방법은 원인에 따라 달라지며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경우 진행을 늦추는 약물 치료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만약 영양 결핍이나 약물 부작용이 원인이라면 이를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 방법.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십시오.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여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알코올 및 약물 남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 내용은 다양한 연구와 자료를 바탕으로 구성된 정보입니다. 만약 본인 또는 주변인이 기억력 상실 증상을 겪고 있다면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평가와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